Hello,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고 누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의 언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한국에서는 이제 엠비티아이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엠비티아이를 그렇게 쓰지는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쓰지만 대부분 많이 쓰는 거는 이제 별자리, 그러니까 horoscope or astrology, 물고기 자리가 막 이번 달에는 뭐 조심해라, 이거 좋은 일 생길 거다 그렇게 하고 끝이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더 디테일하게 더 깊이 들어가서 more specific, more detailed, 완전 복잡하게 진, 진짜로 디테일이 엄청나게 구체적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그게 number one이고요. Number two로 제일 유명한 건데요. 이거는 사랑의 언어라고 해요. Love language. Love language. 그러니까 사랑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이게 사실 처음에는 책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타이틀, 그러니까 제목이 The Five Love Languages, The Secret to Love That Lasts. 천구백구십이 년 gary chapman이라는 분이 이 책을 냈어요. 미스터 gary chapman이 이 책 안에 말하는 게 우리 세상에서 사랑 표현법이 다섯 가지 있다고 말해요. American people은 자주 말해요. 그러니까 그냥 casual 대화할 때도 아, what's your love language? 아니면 my love language is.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다섯 가지의 사랑의 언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Are you ready? Let's go. Okay. Number one, words of affirmation. 그러니까 이거는 사랑의 표현을 말로 하는 거예요. 쉽게 가면 I love you. 너는 나에게 선물 같은 존재야. 난 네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 말로 상대방을 사랑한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number two, quality time. Quality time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일 대일로 만나는 거예요. One to one. 그룹으로 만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일 대일로 만나서 내 시간을 이 사람에게 주는 거죠. 그게 두 번째입니다. Quality time. 다음에 세 번째, number three, gift giving. 이거는 좀 뻔할 수 있는데요. 선물 주는 거예요. 모두 다 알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당연히 선물을 주죠. 특히 special occasion, you know, birthday, Christmas, 아니면 무슨 기념일, 특별한 날들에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주죠. 그럼 그 기대감도 있잖아요. 이 사람 생각하면서 선물 샀는데 이 사람이 좋아할까? 이 언어는 제일 중요한 게 그 사람 생각하면서 선물을 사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 생각해서 이 사람 좋아할 거 아니까 선물 주는 걸로 사랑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number four, physical touch. Physical touch는 한국말로 쉽게 말하면 스킨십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한 스킨십이 아니라 간단한 스킨십. 사랑의 표현을 예를 들어 손잡거나 팔짱 끼거나 어떤 사람들은 이제 어깨에다 손 이렇게 얹거나 스킨십을 좋아하는 분들, 그 사람들은 사랑의 언어가 physical touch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number five, acts of service. Acts of service는 내가 이 사람 대신 해주는 행동이에요. 행동, 일, 심부름. 예를 들어 mommy가 저녁을 해줬어. Dinner. 음, so yummy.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해요. 엄마, 내가 설거지 해줄게. 그러면 엄마는 쉴 수 있고 나는 엄마한테 이 맛있는 요리를 해줘서 고마워서 내가 엄마 대신 설거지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이분을 사랑하니까 내가 대신 이 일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하면 이 사람은 이제 이걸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very, very, very important. 내가 이거 한다고 말하면 해야 돼요. 내가 mommy한테 어, mommy, mommy가 맛있는 저녁 해줬으니까 mommy는 쉬어. 내가 대신 설거지를 할게. 근데 내가 설거지를 안 하잖아요. 그럼 mommy는 화나요. 화나고 mommy는 나의, 나한테 믿음, 신뢰가 깨져요. 그럼 이거는 사랑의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한다고 하면 해야 돼요. 아니면 상대방이 이제 안 믿어요, 저를. 지금까지 제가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사랑의 언어들은 원래는 나를 더 잘 알게 되고 상대방을 더 잘 알게 되는 방법인데요. 서로 이 사랑의 표현법을 모르면 서로 오해가 더 커지고 관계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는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이렇게 말해요. Oh, what's your love language? 너의 사랑의 언어가 뭐야? 아니면 My love language is, 나의 사랑의 언어는 이거야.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사랑의 언어가 어떤 것인가요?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봐요. See you next time. Bye.